토목공사가 완료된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합니다. 평수는 백오 평으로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. 매수가는 평당 팔십오만 원으로 조정된 가격이라 조정은 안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 동안성 아이씨에서 내비게이션으로 정확히 삼 분 거리이며 안성 맞춤랜드 유원지에서 사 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칠 분 거리에 금광저수지가 있어 유원지와 저수지, 고속도로 아이씨 모두를 갖추고 있어 주택지로는 최상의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. 서울에서 한 시간 이내에 동안성 아이씨에 진입이 가능하므로 본토지까지 서울에서 한 시간 이내에 도착 가능합니다. 주변은 대규모 전원주택단지와 마을이 혼재해 있으며 모사가 한동 있어나 본토지까지 냄새는 올라오지 않으며 철탑 같은 혐오시설은 없습니다.
앞 토지보다 지대가 높아 시야가 탁 트여 전망이 좋으며 멀리 아이씨 조망이 나와 야간 전망도 매우 좋을 듯 합니다. 양호한 교통과 유원지 이 모두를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부지를 평당 팔십오만 원이라는 가격에 소개하고자 합니다. 많은 관심 바라며 넓은 평수 주택부지도 있으니 연락주시면 성실히 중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